많은 사람들이 소방기술사를 합격하고 싶어 해요. 그런데 누군가는 합격을 하고 누군가는 불합격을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포기를 하죠. 하다가 하다가 안 되니까. 그럼 왜 하다가 하다가 안 되냐? 어떤 사람은 되는데 그건 방법의 문제예요. 방법을 제대로 알고 갔을 때 합격이 쉬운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합격이 어렵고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전략이 필요 없는 게, 합격 전략 필요 없는 게 기능사나 기사 공부예요. 하다 보면 되는 겁니다. 열심히만 하면 돼요. 그런데 관리사나 소방기술사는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방법이 옳아야 되고요. 그 옳은 방법대로 했을 때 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착각하는 게 있어요. 관리사와 기술사가 기능사나 기사처럼 하면 되는 줄 알고요. 근데 착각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왜겠어요? 관리사나 기술사 공부하기 전에 뭘 했어요? 기능사나 기사 공부를 했거든요. 그, 그 방법대로 일단 하는 거예요. 같은 줄 알고. 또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실패를 하는 거죠. 되더라도 진짜 오래 걸려서 결국은 방법을 바꿔서 되는 거예요. 하다 보니까 이 방법이 아니더란 얘기죠. 다른 방법을 써보는 거예요. 합격이 되더란 얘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쭉 가는 거예요. 전략 필요합니다. 사람이 습관이 일어나는 게 있어요. 그 습관이 쉽게 고쳐지질 않아요. 즉, 기능사나 기사의 공부법이 쉽게 고쳐지지 않는다고요. 듣고 또 듣고 계속 들어서 매주 들어서 내가 오늘 첫 시간에 했던 방법대로 하고 있는지를 계속 검토를 하셔야 돼요. 아니면 늦습니다. 되기가 어렵습니다. 안 됩니다. 기능사나 기사가 아니에요. 자, 시험은 세 가지 부류가 있어요. 첫 번째, 객관식. 두 번째, 주관식 중 기술형. 기술형은 책을 보고 그대로 외워서 쓰는 게 기술형이에요. 암기형 주관식이죠. 근데 기술사는 주관식인데 논술형 주관식이에요. 그래서 객관식은 하나인데 주관식은 두 개로 나뉩니다. 단순 기술형 주관식과 논술형 주관식인데 기사, 기능사 실기, 기사 실기, 관리사 실기는 주관식이죠. 논술형이에요? 단순 기술형이에요? 외워 쓰면 되는 거예요. 합격합니다. 근데 기술사는 외워 써서 합격할 수 없는 시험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기술사도 외워요. 물론 외워야죠. 외울 게 있어요. 법은 외워야죠. 법규를 쓰시오. 계산 공식 외워야죠. 계산하시오. 공식 모르고 풀어야 안 되는 거예요. 종류 외워야죠. 정의 외워야 됩니다. 근데 종류나 정의를 외우고 나서 나머지를 써야지 합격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정압작동장치의 종류가 뭐가 있어요? 시험 문제는 그래요. 정압작동장치의 종류를 논하시오, 설명하시오, 기술하시오, 이런 문제가 나온다고 해요. 그러면 정압작동장치의 종류를 모르는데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고 논할 수가 있겠습니까? 외워야죠. 압력 스위치식, 시야 릴레이식, 기계식 외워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외워야 되고요. 그리고 책에 있는 설명은 외우는 게 아니에요. 설명을 보고 아 그래, 압력 스위치식은 이런 거구나, 시야 릴레이식은 이런 거구나. 타이머잖아요. 기계식은 이런 거구나. 기계적 힘, 즉 가스압에 의해서 동작을 하는 거예요. 전기적인 힘에 의해서 시간 지나면 동작하는 겁니다. 압력 스위치, 가스압에 의해서 압력 스위치 접점이 붙으면 솔레노이드가 개방이 되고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럼 뭘 하는 거예요? 정압작동장치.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차이점을 얘기했죠. 압력 스위치에 의해서, 시야 릴레이에 의해서, 기계적인 힘에 의해서. 이건 차이예요. 뭘 해주는 거죠? 네?
주밸브 개방.
예, 맞습니다. 주밸브를 개방해주는. 주밸브가 개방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죠?
분말이
예, 분말이.
분말 약제가 방출됩니다.
압력원인, 보통 질소를 쓰죠? 뭐 씨오투를 쓸 수도 있지만, 예, 압력원인 질소나 씨오투 가스에 의해서 방출되는 그런 기능이 똑같은 거예요. 즉, 공통 기능이 있고요. 차이점이 있는 거죠. 우리 방폭의 종류가 뭐가 있어요? 내압 방폭 구조, 유입 방폭 구조, 압력 방폭 구조? 안전정 방폭 구조? 본질 안전 방폭 구조? 특수 방폭 구조. 특수가 뭔지 아세요? 그 밖에 기타에 이 다섯 가지가 아닌 나머지에 특수한 그런 의미입니다. 그럼 이 다섯 가지 또는 여섯 가지의 공통이 뭐예요? 방폭 구조라는 거고요. 차이점은 뭐예요? 예, 압력에 의해서. 그죠? 유입에 의해서 기름 안에 넣어서, 또 내압 방폭 구조, 압력에 견디는 구조에 의해서. 압력 방폭 구조는 무슨 압을 넣어요? 네? 예, 불연성 또는 불활성 기체, 보통은 질소를 넣죠. 그리고 공기를 넣으면 어때요? 공기 압을 걸면 방폭 안 됩니까? 됩니다. 즉 점화원 주변에 뭐가 가득 되어 있는 거예요? 공기가 가득 있는 겁니다. 그러면 공기 백 퍼센트예요. 항상 폭발은 연소 범위에 있어야 점화원 존재하에 폭발을 하죠. 그래서 폭발성 분위기를 안 만드는 게 공통사항이에요. 공통과 차이점. 그래서 우리가 이런 내압 방폭 구조다, 유입이다, 압력이다, 안전정이다, 본질안전이다. 이걸 외워야 됩니까? 외워야 돼요. 그리고 책에 있는 거는 저자의 생각이에요. 설명은. 근데 많은 사람들이 설명까지 외우려 드는 거예요. 얼마나 늦습니까? 종류는 외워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설명은 자기가, 자기가 만들어서 써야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사 개월이면 합격합니다. 외울 거 외우고 이만큼 분량을 자기 생각을 쓸 수 있으면 합격이 되는 거예요. 자, 본질 안전 방폭 구조에 대해서 나는 아무거나 이만큼을 쓸 수 있다. 그레이딩에 대해서 아무거나 쓸 수 있다. 기계식 정압작용 장치에서 아무거나 이만큼을 쓸 수 있다. 이런 능력은, 아무거나 쓸 수 있는 능력은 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합격 조건이 갖춰지는 거예요. 자, 내가 설명을 이만큼 외워서 한 개를 썼어요. 또 설명을, 그러니까 정압작용장치 기계식 설명 이만큼 외웠어요. 본질 안전 방법 구조 설명 이만큼 외웠어요. 이렇게 모든 거를 설명을 다 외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런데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것을 아무거나라는 표현이 붙어요. 아무거나 이만큼을 채울 수 있는 능력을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이 능력이 개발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어떤 주제를 주면요, 그거에 대해서 아무거나 저는 열 페이지 씁니다. 열 페이지는 아주 간단해요. 정압작동장치 기계식을 묻잖아요. 그럼 일단은 얘가 분말인 거를 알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얘가 기계식이잖아요. 기계식에 대해서 써줍니다. 기계식 정압작동장치잖아요. 정압작동장치에 대해서 써줍니다. 그리고 얘는 분말에 속해 있잖아요. 분말에 대해서 써줍니다. 분말은 소화설비예요. 소화설비에 대해서 써줍니다. 그리고 얘는 소방입니다. 소방에 대해서 써줘요. 왜? 분말 소화설비가 왜 필요해요?
소화시키는 거 필요하죠.
네? 예, 화재 예방, 화재 진압, 진압 때문에 필요한 거예요. 그죠? 네. 어, 분말, 아니, 정압작동 당시에서는 시간만 주면요, 백 페이지도 씁니다. 소방 다 쓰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래서 실제로 보면 우리는 책에는 요만큼만 설명이 되어 있죠. 뭐만요? 아주 짧은 특징만 설명이 되어 있는 거예요. 분말이라는 거. 그리고요, 화재 진압이라는 거. 전혀 없죠. 정압작동 장치가 왜 필요해요? 결국은 화재 진압을 해서 화재로 인한 인명이나 재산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필요한 게 기계식 정압작동장치예요. 우리 소방책에 있는 모든 것은 다 하나로 집약이 되는 겁니다. 인명, 재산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예요. 어떻게 해서? 예방을 해서. 자, 방폭이 왜 필요해요? 방폭이요. 얘는 진압입니까? 예방입니까? 예방입니다. 이렇게 객관식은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알아요. 뭔가를 이겁니까 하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이겁니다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즉, 제목을 여러분이 떠올리고 제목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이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능력입니다. 저는 그런 능력이 여러분들보다는 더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합격한 거예요. 소방기술사 뿐만이 아니고 기술사가 세간에는 뭐 일곱 개 있는 사람도 있고 열 개 있는 사람도 있고 다섯 개 있는 사람, 두 개 있는 사람 늘렸어요. 그 사람들의 공통이 뭔지 아세요? 처음에 기술사는 이, 삼 년 걸려요. 그리고요, 두 번째는 빨라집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요, 한 번만에 다 합격을 해요. 왜일까요? 합격하는 방법을 알았다 이거예요. 여러분, 나이가, 아, 내가 서른 살에 공부할걸. 아, 사십이니까 머리가 안 돼. 오십이니까 더 힘들어. 육십이, 칠십 됐는데 한 번만 합격하는 거예요. 나이가 문제가 아니고 머리가 문제가 아니에요. 방법의 문제입니다.